시암 캠핀스키 호텔 후문을 이용하면 시암 파라곤 백화점을 쉽게 갈 수 있습니다. 이십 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 보시죠.
시암 캠핀스키 호텔 후문에 나와 있습니다. 예, 시암 캠핀스키 호텔 후문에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시암 파라곤 백화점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지금 시암 파라곤 백화점에서 사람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시암 파라곤 백화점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는 시암 파라곤 백화점입니다. 이 백화점에서 나와서 시암 캠핀스키 호텔로 쉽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 건널목을 건너면 시암 캠핀스키 호텔이 나옵니다. 시암 캠핀스키 호텔 후문이. 그래서 쉽게 로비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자, 시암 캠핀스키 후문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입구에서 온도를 체크합니다. 온도를 체크하고 예, 마스크 착용인지 안 했는지를 확인합니다. 예, 이와 같이 예. 자, 이와 같이 출입객들을 통제합니다. 그래서 온도를 체크하고, 온도를 체크한 다음에 규정 온도 이하면은 이와 같은 스티커를 붙여줍니다. 이것은 일종의 이 사람이 검역을, 기본적인 검역을 마쳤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고 나서 체크인 또는 호텔 내에서의 활동이 가능합니다.